안녕하세요 여러분, 먹깡패 인사드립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처음 본 명품 민물장어입니다. 장어와 소고기, 대하를 무한으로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장어와 소고기 무한으로 즐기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꼬부리 어묵도 셀프로 준비되어 있어서 음식 나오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좋습니다. 생강은 소스에 절여서 매운맛을 잡아주고요. 부족한 반찬은 셀프바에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장어랑 소고기도 셀프바에 준비되어 있어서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떠서 자유롭게 드시면 됩니다. 네이버 예약 시 열무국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메인 메뉴 굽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먹기 좋았습니다. 날도 더우니 열무국수가 땡기더라고요. 시원하고 열무가 제철이니 맛있습니다. 아주 맛깔나는 숯 넣어주시고 슬슬 시작해볼까요? 처음에는 세팅해서 가져다 주십니다. 장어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크고 두툼하더라고요. 대하는 사실 찐 대하는 아니기 때문에 리필은 안 했습니다. 소고기도 처음엔 한 덩이 가져다 주시고 이후엔 셀프바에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소고기는 등심 부위인 것 같습니다. 소고기 퀄리티도 생각했던 것보다 좋았습니다. 가져온 음식 모두 불판에 올려주겠습니다. 오래 걸리는 장어 먼저 깔아주고 대하 올리고 소세지도 올려주고 빈 공간에 소고기를 올려주면 됩니다. 익을 때까지 앞뒤로 구워주고요. 소고기는 금방 구워지기 때문에 장어 구울 동안 소고기는 가져와서 옆에서 계속 구워주면 끊기지 않고 먹을 수 있습니다. 소고기는 금방 익어서 좋네요. 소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숯에 구워서 맛있더라고요. 장어도 어느 정도 익었으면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서 구워줍니다. 장어를 줄 맞춰 세워서 이쁘게 구워주면 맛있겠죠? 맛있게 구워진 장어 한 점을 생강과 함께 먹으면 기력 회복하는 완벽한 보양식입니다. 사실 무한리필집은 재료의 퀄리티 때문에 기대를 많이 안 하는데 장어가 식감도 좋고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사치입니다. 장어와 소고기를 같이 싸먹는 건 인생 처음입니다. 맛이야 두 가지 다 느껴지는 거지만 소랑 장어를 한꺼번에 먹는다는 기분에 기분이 더 up되는 것 같습니다. 요 깻잎에 싸먹는 장어도 맛있습니다. 깻잎이 맛있고 짭짤한 맛이 장어의 느끼함을 잡아주니 궁합이 좋습니다. 자, 한 판 더 가보겠습니다. 보통 장어집에서 한 마리 먹는 가격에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것은 굉장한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소고기 등심까지 무한으로 즐길 수 있으니 미친 건가 싶습니다. 당연히 다른 가게의 장어를 비교하는 건 장어 퀄리티 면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전 요 장어 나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해봅니다. 한 덩이씩 가져와서 구워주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물릴 수가 있잖아요.
굵은 소금으로 맛있게 밑간을 해주고 어제 과음해서 안 마시려고 했는데 장어랑 소고기는 술이 없으면 못 먹겠네요. 자, 건배! 아, 역시 맥주 들어가니까 이제야 식도가 열리네요. 캬. 마지막으로 한 덩이씩만 먹고 끝내자. 마음껏 한번 먹어보고 싶을 때 한 번 정도는 다녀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한동안 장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